공략법 알려줘도 힘들겠다, 와, 사람들. 아이고야, 9마리고요. 8마리고요. 이게 지금처럼 도약을 쓰면 기절이 걸려요. 그 다음에 산사태 그 숫자 4번을 쓰면 애들이 얼고요. 그 상태에서 들어가서 1번 쓰라는 일격을 쿵 하면 몹이 가운데로 쿵 모여요. 그래서 분쇄로 적중을 우측에 보면은 있죠? 분쇄로 적 10마리를 한꺼번에 적중을 하래요. 그래서 그 쓰라는 일격으로 쿵 해버리면 몹이 중앙으로 쫙 모이기 때문에 그때 2번을 분쇄를 탁 눌러주면 10마리 적중시키기가 쉽겠죠. 그래서 도약이나 대빙하를 쓰는 이유가 기절도 시키고, 냉기도 걸리고, 그래서 나한테 물리 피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이거를 쓰는 거예요. 이 퀘스트의 우측에 보면은 던전에 머무는 동안에 어떠한 물리 피해도 받지 않기 있죠. 이래서 어려운 거거든요. 이러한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먹을 수 있는 10마리만 분쇄에다가 적중을 시켜주면 되는 거니까 분쇄 걸어주고 나머지 잡몹들은 바로 휘린드를 잡아주고. 한 번만 더 하면 되고 79마리만 잡으면 돼.
각은 안 나오네, 여기. 아, 각 안 나오네. 아, 각이 안 나와. 한 번은 저 밑에서 하는 걸로? 여기로? 22마리만 찾아서 그냥 정리하면 돼요. 2분 남았고요. 그닥, 예, 이런 식으로 분쇄 10마리를 이제 적중해주는 게 좀 어려운 건데, 적중해주는 거는 뭐 어느 정도 뭐 일격이나 몹을 모아서 분쇄를 눌러주면 돼서 되게 쉬운데, 두 번째 옵션이 같이 있으니까 좀 어려운 거예요. 그죠? 10마리 적중시키다 보면 애들이 날 때려버리면 물리 피해를 받기 때문에 또 미션이 실패가 되는데, 그래서 이 황야 세트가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하시고, 잡을 수 있는 곳에서는 분쇄를 묻히고, 그 나머지 애들은 또 화그리 또 잡몹들은 잡아야, 싸그리 잡아야 되니까 다 또 완료를 하려면 제한 시간 내에 또 괴물들을, 무리들을 다 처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필드마다 꼼꼼하게 돌면서 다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앞으로 돌릴게요. 시간은 너무 마리 에서 마리 클리어.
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하면 돼요.
아주 뭐 이 정도가 딱 맥시멈이다.
예.
맥시멈.
스킬 설명 들어갈게요.
연기님. 그지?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그지? 성공했어? 축하, 축하, 축하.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우리 구독자분들도 많은 또 야만 캐릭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가지고 세트 던전 어떻게 클리어하면 좋을까요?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요청이 들어왔었어요. 자, 스킬 설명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세트 던전 위치는 그 혼돈 요새 1층이에요. 혼돈 요새 1층. 오막이고요. 오막 지도 M 띄워서 우클릭 한 다음에 맵 축소가 되면 오막 클릭을 해서 혼돈의 요새 1층을 찾으면 돼요. 그럼 거기 포탈을 타서 뒤로 조금 뒤로 이렇게 쭉 우측 봐봐요. 우측 미니맵. 예, 뒤로 쭉 오다 보면은 세트가 6세트를 끼고 와야 저렇게 녹색 포탈이 열려요. 알았죠? 그래서 스킬 트리 설명 들어갑니다.
자, 스킬 트리에는 피음치기와 도약이 들어가 있고, 그다음에 발구르기, 분쇄, 전장의 함성, 선생. 이게 예전하고 좀 하나가 틀려진 게 있다면 저 발구르기, 발구르기.
예전에 그냥 유혈 넣고 그냥 나중에 그 잡몹 잡는데 거기에 이제 유혈을 넣었었는데 발구르게 있으니까 좀 편하긴 편하네. 도약을 가지고 점핑을 떠서 기절을 시키고 쿵 모아놓고 분쇄 붙여주고 소용돌이로 마무리하면 되니까. 그렇게 해서 산사태 대빙하 전사 함성 역전에서 회피율 30%를 또 올렸고 함성으로. 분쇄 피바다 발구르기, 피바다도 써도 되고 뭐 그 범피를 써도 돼요. 뭐 아무거나 써도 돼. 되는 대로 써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도약은 사신강림, 소용돌이 피음치기, 패시브 적개심 비정, 강철, 무달. 무기는 그냥 불카 평범한 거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나머지는 루비나 뭐 이런 거 다 빼주시고, 분쇄를 많이 사용하다 보면은 분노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원 감소할 수 있는 토파즈 때려박아 놨고요. 크게 보석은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스펙은 뭐 어느 정도 제가 아까 5만까지 2만까지 해도 충분히 애들이 죽어 나가기 때문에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고, 인검하고 환영장화 필수예요. 인검을 사용하면 중간중간에 그 노란색이나 보라색 몹을 처치했을 때 인검 발동이 돼서 도약을 빨리빨리 점핑해서 빨리 쓸 수 있으니까 좀 개꿀일 것 같고요. 거기에다가 왕실을 사용해서 루트까지 사용하면 점핑이 재사용 대기 시간이 3에서 3번을 시전할 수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의 그 도전균열이란다. 그 세트 던전 그 정복자 있죠?